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팔 일 현지 시간 미국 플로리다 마러라고 리조트에서 열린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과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의 단독 회담 직후 종전 협상이 사실상 마지막 단계에 진입했다는 공식 발표가 나왔습니다. 트럼프 대통령은 기자회견을 통해 우리는 약 구십오 퍼센트의 사안에 대해 합의를 이루었으며 매우 가까운 시일 내에 전쟁을 끝낼 수 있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. 젤렌스키 대통령 또한 스무 개 항의 평화안 중 구십 퍼센트 이상이 조율되었으며 특히 안보 보장 문제에 대해서는 백 퍼센트 의견 일치를 보았다고 덧붙였습니다. 팩트체크 결과 이번 협상의 핵심은 우크라이나에 대한 나토 오 조 수준의 강력한 안보 보장과 러시아의 전후 재건 참여를 교환하는 파격적인 조건이 포함된 것으로 분석됩니다. 하지만 구십오 퍼센트 합의라는 수치에도 불구하고 남은 오 퍼센트의 쟁점은 여전히 난항을 겪고 있습니다. 돈바스 지역 등 핵심 영토의 할양 문제와 비무장지대 설정에 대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양측의 입장이 평행선을 달리고 있기 때문입니다. 푸틴 러시아 대통령은 트럼프와의 사전통화에서 종전 의지를 보였으나 영토 문제만큼은 양보할 수 없다는 강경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. 통계적으로 종전 협상의 마지막 오 퍼센트는 가장 휘발성이 높은 쟁점들이 몰려 있어 향후 몇 주간의 추가 실무 협상이 실제 전쟁 종식 여부를 결정지을 변곡점이 될 전망입니다. 평화가 임박했다는 낙관론과 영토 분쟁의 교착 상태가 공존하는 가운데 이천이십육 년 초 워싱턴에서 열릴 후속 회담이 인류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전쟁 중 하나인 우크라이나전에 마침표를 찍을 수 있을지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고나비 뉴스였습니다.